십전열 박수예요. 십전열. 손끝 박수인데 십전열이 있어서 이렇게 쳐주면 기억력에 좋대요. 머리도 맑아지고 기억력 박수예요. 그래서 제가 손끝 박수 기억력에 좋아 그러면 어르신들이 쾌지나 칭칭나네 하시는 거예요. 자, 주먹 박수는 어깨에 좋아요. 알겠죠? 주먹 박수 어깨에 좋아 그러면 어르신들이 쾌지나 칭칭나네. 자, 손목 박수 해보세요. 자, 손목 박수는 어디에 좋아요? 방광에 좋아요. 방광. 손목 박수 방광에 좋아. 맞아요. 쾌지나 칭칭나네. 자, 손날 박수. 손날 박수는 심장에 좋아요. 심장. 손날 박수 심장에 좋아 하면 쾌지나 칭칭나네. 그 다음에 이 손가락. 손가락을 부딪히면 기관지에 좋대요. 기관지. 손가락 박수 기관지에 좋아. 자, 손등. 손등 박수는 허리에 좋대요. 허리와 척추. 손등 박수 허리에 좋아. 자, 손바닥 박수. 자, 손바닥 박수는 심장에 좋대요. 심장. 그래서 제가 손바닥 박수 심장에 좋아. 그럼 어르신들이 쾌지나 칭칭나네. 자, 하실 겁니다. 자, 손끝부터 자, 합니다. 쾌지나 칭칭나네 신나게 구령 넣어주세요. 자, 합니다. 손끝 박수 기억력에 좋아. 주먹 박수 어깨에 좋아. 손목 박수 방광에 좋아. 손날 박수 심장에 좋아. 손가락 박수 기관지에 좋아. 손등 박수 허리에 좋아. 손바닥 박수 심장에 좋아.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는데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제가 자, 손끝 박수 그러면 어르신들이 기억력에 좋아 하시면서 쾌지나 칭칭나네 거기까지 넣어주시면 아주 훌륭한 거예요. 알겠죠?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손끝 박수는 기억력에 좋아. 기억하세요. 기억력. 주먹 박수는 어깨에 좋아. 손목 박수는 방광에 좋아. 손날 박수는 심장에 좋아. 심장. 손가락 박수는 기관지에 좋아. 손등 박수는 허리에 좋아. 손바닥 박수는 심장에 좋아. 자, 그러면서 쾌지나 칭칭까지 한번 구령에 넣어보세요. 자, 한번 해봐요. 자, 손끝. 자, 시작. 손끝 박수. 쾌지나 칭칭나네. 주먹 박수 어깨에 좋아. 손목 박수. 쾌지나 칭칭나네. 손날 박수 심장에 좋아. 손가락 박수 기관지에 좋아. 손등 박수 쾌지나 칭칭나네. 손바닥 박수 쾌지나 칭칭나네. 잘하셨어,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